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엄마들의 육아 지식 만렙을 높이는 북클럽LAB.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이공이공 북클럽 키즈페어 영아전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오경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오늘 이 시간을 함께할 강사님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드림심리상담센터 소장 오은정입니다. 저는 이십 년 정도 우리 아이들 놀이치료하고 엄마들에게는 양육 코칭을 해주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뵀는데요. 이렇게 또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회사의 직원이기도 하지만 삼십이 개월 남아를 아들로 두고 있는 워킹맘이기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이 방송을 보고 계실 어머님들과 같이 궁금한 점이 너무 많았어요.
음.
그래서 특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저도 이렇게 좋은 인연이 돼서 여기에 와서 어, 어머니들에게 또 주-, 제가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저도. 네.
저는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돌 때, 뭐 십팔 개월 때, 두 돌쯤, 요 즈음즈음에서 아이가 많이 달라졌다는 걸 느끼긴 했어요. 그런데 돌쯤 되니까 아, 내가 너무 아무것도 우리 아이에게 안 해주고 있나?
음.
책이라도 사줘야 되나? 아니면 남들처럼 교구를 좀 준비해줘야 되나? 궁금은 한데 정확히 어떤 것들을 준비하고 어떻게 놀아주면 좋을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연령별로 어떤 놀이를 하면 좋을지, 또 이런 환경 구성이 정말 중요한지 궁금합니다.
네. 아, 그때 고민이 정말 많이 하실 시기예요. 아이들 한 돌쯤 되면은 이제 걷기 시작해가지고요. 두 돌 정도 되면은 이제 막 뛰어다니기도 하고 말도 어느 정도 제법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동도 자유로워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뛰어다니기도 하고, 어, 그리고 손도 이제 이것저것 만지면서 조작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여기저기 열어보고 사고치고 이런 것들 하는데요. 이게 사고치다는 표현이 그렇지만 그 표현을 잘못 생각하면은, 어, 아이들이 아직은 미숙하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아이들이 새로운 세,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엄청 많거든요. 그것을 엄마가 안정적으로 해줄 수 있는 그러한 교구라든지 아니면 장난감이라든지 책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채워주시는 것이 조금은 필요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엄마다 보니까 아이가 어릴 때는 우리 아이가 물고 빨아도 되는지 혹시 딱딱한 모서리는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걱정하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안전한 교구나 환경을 구성해 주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음. 네. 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사실 커서 뭐 초등학교 일 학년, 초등학교 이 학년 이런 때도 물론 그렇지만 이 영아 시기에는 정말 월령별로 너무 차이가 크잖아요.
음. 음. 네.
발달 단계도 너무 차이가 나고, 그래서 이 육 개월일 때, 뭐 돌 때, 두 돌 때 어떤 식으로 발달이 이루어지고 어떤 놀이를 제가 해주면 좋을까요?
맞아요. 음. 음. 네, 이때는 정말 하루가 다르게 많이 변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 일 년 단위로 한번 아이들의 발달을 끊어볼게요. 그래서 태어나고 한 십이 개월 정도까지는 아이들이 감각이 굉장히 발달하는 시기예요. 시각도 굉장히 많이 발달하고. 여기서 감각이라는 것은 오감을 얘기하는 거겠죠. 시각, 청각, 촉각. 그래서 그것을 중심으로 발달시켜주는 놀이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아이들이 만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소리도 조금 나요. 그리고 이렇게 뭐 자기 요거랑 요거랑 또 느낌이 다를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조작이 되면서 눈으로 색감도 선명하게 보이면서 소리도 듣고, 그래서 이렇게 오감을 조금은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이런 교구나 장난감 같은 것들을 조금 선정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이십사 개월 정도까지 되면은 그때는 이제 애착을 굉장히 엄마랑 잘 형성하는 시기이거든요. 애착의 중요성은 뭐 우리가 이미 너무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애착이 좋은 친구들이 인성도 좋고 나중에 뭐 성적도 불안정한 친구보다는 좋다는 얘기도 있고 또래 관계도 좋다는 얘기가 이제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엄마들과 함께 그런 애착을 증진시킬 수 있는 것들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 엄마랑 같이 할 수 있는 정서적인 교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런 것들 가지고 이제 재미가 더 있으면 좋으니까, 그래서 뭐 요런 것들, 요런 것들 같이 보면 엄마가 그냥 이렇게 안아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요거 보고 엄마가 아이의 손, 손을 이렇게 잡아줄 수도 있고 악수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하나하나 것들을 소품으로 사용할 때 아이들이 재미도 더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삼십육 개월까지 쭉 이제 소근육 발달도 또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때 보면 교구들의 손가락 인형 같은 것들이 조금은 많이 있어요. 왜냐하면 근육, 대근육, 소근육이라는 거는 쓰면 쓸수록 늘어나고 발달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책장을 넘기는 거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만나게 할 수도 있고, 이런 것 자체 하나하나가 애착을 증진시키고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그런 놀이 같은 것들을 이십사 개월에 좀 많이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삼십육 개월까지 아이들은 좌뇌와 우뇌를 통합하는 시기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시기의 아이들은 진짜 사과와 그 장난감 모형 사과를 구별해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사과는 아삭하고 먹지만 모형 사과는 그렇게 먹지 않고 얌얌하는 어떤 흉내만 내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조금 이렇게 실사와 사실적인 것들을 보여줘서 이러한 발달을 촉진시켜주면 좋아요. 그래서 너무 막 이렇게 캐릭터를 강하게 강조한 것보다는 예를 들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실제적인 것들 이렇게 많이 보여주고 자극시켜주고 노출시켜줘서 아, 저거는 이거구나, 아, 이거는 오리였네, 이 실물 자체를 많이 볼 수 있게 노출시켜 주시는 것이 엄마들이 그 연령대 맞추어서 발달에 이렇게 촉진시켜 줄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시기별로 발달 단계가 다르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명확하게 결국 십이 개월은 감각놀이가 중요하다.
네네. 네.
이십사 개월에는 정서 발달이 중요하다.
네.
삼십육 개월까지는 좌뇌와 우뇌를 통합해서 활동할 수 있는 교구나 놀이가 중요하다. 너무 콕콕 잘 찝어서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네네.
아, 저희 아이도 요즘 이 소개해 주신 땅친구 물친구라는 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우리 무슨 책 읽을까 하면 항상 이 실사가 담겨있는 땅친구 물친구 책을 들고 와요. 그래서 소개해 주시니까 너무 반가운 <laughs> 마음이 드네요.
네.
그래서 이 시기에 우리 친구들한테 저는 무엇 해줄까 고민할 때 아, 책만 많이 읽어주면 되지라고 생각했는데 시기별로 적절한 놀잇감이나 교구를 활용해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다 하는 생각이 오늘 듭니다.
음. 네네. 아이들에게 교구는 사실은 매우 중요한데요. 아이들은 이렇게 내가 똑똑해져야지, 나 뭐, 나 공부할 거야, 이러한 생각을 가진 아이들은 영, 삼 세에 거의 없잖아요. 엄마들이 내 아이가 똑똑해졌으면 하는 생각이 있는 거죠. 근데 그 생각이 잘못된 것만은 아니에요. 왜냐면 아이들은 그냥 놔두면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발달조차도 제대로 하지 못하거든요. 엄마는 적절한 자극을 줘야 되는데 문제는 아이들이 내가 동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동기는 어디에 있냐? 재미가 있어야 동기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들은 처음에 만약에 자기가 이렇게 이제 아이는 사실은 이런 실사를 좋아했지만 실사 좋아하지 않는 아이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교구 먼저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 강사님, 저희 아이는 한 돌쯤부터 지금 세 돌 때까지 자동차, 오로지 자동차만 <laughs> 사랑해요.
음. 맞아요.
그래서 무얼 하고 놀까 하면 자동차만 가지고 놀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자동차 책을 사주는데 그 책만 가지고 그 영역만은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면은 저는 기존에 좋아하는 그 자동차와 다른 것들을 연결할 수 있는 고리가 있어요. 만약에 아이가 진짜 저 자동차를 좋아하면은, 만약에 제가 엄마라면 저는 이렇게 놀아주고 싶어요. 엄마 여기 자동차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엄마가 자동차 이렇게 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 우리 자동차 타고 들어가자. 엄마도 타고 아빠도 타고 이렇게 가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그 지점으로 쭉 가서 어 주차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원하는 지점으로 주차를 이렇게 한다는 거는 여기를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관심을 갖도록 연결해주는 지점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야 이제 우리 집에 주차했으니까 이제 내려. 그러면 차 밖으로 내리는 거예요. 차 안에서. 그러면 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밖이야 이렇게 알려주는 거 아니고 자연스럽게 어 이제 우리 차에서 내려서 밖으로 가자. 그리고 다시 우리 집 안으로 들어갈 거야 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집 안에 대한 개념이 생기겠죠? 엄마 같이 가 하고 얘도 들어갔어요. 아니야, 엄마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갈 거야. 이 층은 위에 있는데 아 엄마 나는 아래에 있고 싶어. 아이가 어떻게 대답할지는 모르지만 그런 것들을 쫓아가면서 엄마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너 마트 가고 싶지? 그러면 우리 다시 밖으로 나가자. 이거 몇 번 하다 보면은 안과 밖에 대한 개념은 자연스럽게 생기겠죠? 그래서 차 타고 다시 쭉 가서 마트에서 뭐 물건을 산다라든지 이런 것들로 엄마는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다시 집에 와서 밤이 됐나 봐요. 그러면 밤이 되면 우리가 또 자러 들어갈 수도 있고, 자러 들어가면서 이 층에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눕는다 치면 어, 엄마 창문이 동그래요. 창문이 동그라니까 난 하늘이 동그랗게 보여요. 뭐 이런 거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런 것들 아이가 좋아하는 거 중심으로 활용해 주셔도 어, 재미있어 할 것 같아요. 음.
아, 너무 좋은 말씀이시네요.
<laughs> 네.
<laughs> 제가 밥을 먹을 때마다 아이가 자동차를 들고 와가지고 자동차 한 입 먹고 나 한 입 먹는다고 할 때마다 언제까지 이걸 해야 되지 하는 <laughs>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이야기를 듣고 보니 그래, 자동차 한 입, 지안이 한 입.
네, 네. 오. <laughs> 네. 맞아요. 이, 나.
아, 즐거운 마음으로 밥을 먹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럼요. 음, 음. 네, 네.
자, 그러면 지금 앞부분 일부 이야기만 듣고도 어, 맞아, 맞아. 우리 아이도 그래. 뒷이야기가 더 궁금하실 텐데요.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도 아이를 책도 읽어주고 놀이를 해주다 보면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한 영역만 해주면 안 되고 예술 영역도 해주고 뭐 언어 영역도 해주고 다양한 영역을 골고루 발달시켜줘야 돼 라고 하는데, 사실 엄마들, 엄마인 제 입장에서도 아, 그 다양한 영역을 어떻게 발달시켜주지? 특히 수, 과학? 이 어린 나이에 어떻게 해야 될까? 정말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맞아요.
<laughs> 혹시 이 부분은 어떻게 친구들과 놀아주면 좋을지 방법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만약에 우리가 이제 공부 잘하는 아이 다 키우고 싶은데 그때 국영수 들어가잖아요. 수학이 꼭 들어가요. 근데 이제 수학을 잘하는 아이들은 초등학생 이상 보면은 수 감각이 좋은 아이들이 거든요. 그러니까 수에 대한 감이 좋은 거예요. 수감, 양감이 좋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제 어머님들이 이렇게 수학이나 과학 같은 거 가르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개인적으로 수학, 과학 재미없어 했다라든지 성적이 좋지 않았다라든지 이런 본인이 재미가 없으니까 자식한테도 이렇게 재밌게 가르쳐주는 방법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까 그러면 이제 내 자식은 어, 수 감각 없이 키울 수는 없잖아요. 그럴 때 해줄 수 있는 거는 노출이야, 노출. 많이 해주는 거. 그래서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수학적인 학습이 어려운 친구들이 있어요. 그때 많이 해주는 거, 일, 이, 삼, 사를 알려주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수에 대한 감각을 키워주는 작업들을 저희가 먼저 하거든요. 그 수에 대한 감각은 뭐냐면 이제 본인이 조금 큰 아이들이 있다면 그걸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일에서부터 백까지라고 놓고 어, 반이 어딜까를 이제 아이가 집어야 돼요. 그러면 정확하게 이쪽을 집으면 이제 이 아이는 수 감각이 좋은 아이. 근데 여기나 여기를 집으면 아, 내 자식은 좀 이렇게 수 감각이 없는 아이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우냐? 가운데로 모일 수 있도록 계속 우리가 좀 도와주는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보면 여기 교, 교구에 보면은 네, 여기 보시면 하나를 붙인 것과 두 개를 붙인 것은 길이의 폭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꾸 연습을 하면서 하나의 길이의 감각과 두 개의 길이의 감각을 아이가 익히게 도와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만약에 두 개를 붙이고 아래를 세 개를 붙인다. 그러면 또 느낌이 더 길어지잖아요. 하나보다 더 길어지고 만약에 세 개, 세 개를 붙이면 이건 똑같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수 감각을 아이들에게 자꾸 키워주고 어떤 무게를 이렇게 들면서 하나와 이렇게 두 개를 들면 양의 무게가 또 다르잖아요. 이렇게 자꾸 키워주면서 양감 같은 것들을 키워주는 것이 영, 삼 세한테는 도움이 될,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이 시기에는 어, 수학을 잘해, 덧셈 뺄셈을 잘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수학적인 감각을 키운다라는 정도로만 부모님이 초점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기 위해서는 재미가 조금 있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나한테 수학 공부시키려고 오고 있어.
이 느낌 <laughs> 들지 않게 억양이나 표정이나 이런 것들을 어머님이 조금 신경 써서 주시면 아이들이 즐겁게 수 감각을 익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엄마가 학습적으로 이끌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살짝 생각나는 <laughs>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네네. 네네.
저희 집에 작은 바다 동물 모형 패턴놀이 하는 교구가 있어요.
음.
근데 그래가지고 우리 아기한테 뭐라도 한번 해보려고, 지안아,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모아볼까?
네네. 음.
빨간색 물고기를 엄마한테 줘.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하니까 자꾸 섞어버리고 도망을 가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초록색.
이게 혹시 제가 학습을 강요한 걸까요?
맞아요. 네, 아이가 이제 색깔을 막 외우느라 너무 <laughs> 힘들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저라면은 거기에 그거 하기 전에 집안에 있는 빨간색을 조금 먼저 모을 것 같아요. 집안에 있는 토마토 하나 이렇게 하고 사과도 빨강이잖아요.
네.
사과 하나 하고 빨간색 풍선에서 풍선도 하나 하고 자동차 좋아하니까 빨간 자동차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맞아요.
그런 빨간색들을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어, 나 빨, 빨강 친구 다 모여! 막 이런 식으로 놀이를 조금 더 해주고 난 다음에 거기에서 좀 아이가 알면 그 다음에 이제 요런 데서 이렇게 찾아가면서 요런 것들을 보게 하는 것이 아이에게 조금 더 흥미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엄마가 나 빨간색 지금 가르치려고 되게 애쓰고 있어 라는 느낌 안 들이면서 우리 자연스럽게 빨강이 뭐야 보다는 빨강 사과 먹자. 우리 야, 토마토가 정말 빨갛게 익었네? 이런 말들을 자주 들려주시는 게 아이들에게는 어, 더 이렇게 재미있고 엄마가 나 교육시킨다는 느낌 별로 안 들면서 어, 이렇게 아이들에게 인지적인 개념을 알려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반성하고 오늘은 재미있게 빨간 자동차 모아보기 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laughs> 이렇게 아이들이 발달을 할 때는 단순하게 책만 읽는 것보다 교구나 적절한 놀잇감이 있는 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오늘 정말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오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아, 아까 전에 앞단에 우리 친구들은 정서 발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정서적 발달이 잘 돼서 애착 형성이 잘 돼야 또래 관계 이후에 학습 효과까지 좋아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정서적 발달이 얼마나 중요한지, 저희가 어떤 부분을 신경 쓰면 우리 아이들에게 도움이 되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어, 맞아요. 네. 애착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은 학자들이 어, 애착에 대해서 많은 연구를 했고 그런 결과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인지나 사회성이나 학습에도 영향을 미치고 제가 본 연구 자료에 의하면 배우자를 선택하는 데까지 영향을 미친다니까 이 애착이라는 건 정말 중요해요. 그러면 이 애착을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맺을 것이냐 해서 전 첫 번째는 공감해 주는 것들, 정서적인 공감을 먼저 얘기해 주고 싶어요. 뭐 엄마들 우리에게 사랑하니까 뽀뽀도 해주고 안아주기도 하고, 그다음 뭐 먹는 것도 맛있는 것도 잘해주고 그렇기도 하지만 이 아이 정서가 어떤지를 읽어주는 연습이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서 엄마들한테 그런, 사실 이런 것들을 고민해서 많이 오시는데 그때도 그런 말씀을 드려요. 아이가 어떤 기분인지, 아, 오늘 너 그래서 어, 너무 기분이 슬프구나. 아, 그 속상했어. 이렇게 위로도 해주고, 또 어떤 때는 야, 기분 정말 좋아 보인다. 너 이러니까 행복해 보여. 이런 말도 아이들에게 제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로 하여금 이때는 잘 모르니까 이게 행복한 거구나, 이게 슬픈 거구나, 이게 화나는 거구나, 이런 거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엄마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러니까 엄마가 너무 화가 나. 이러면 엄마, 엄마가 속상해. 엄마도 슬퍼. 때때로 와, 이러니까 엄마가 너무 기쁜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엄마가 얘기해 주면 너무 좋은데 실, 실제 현장에서 만나면 선생님 그거 잘 못하겠어요 이러신 분들 정말 많이 계세요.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이 많이 되시죠? 저는 그럴 때는 오히려 어, 내가 잘 모르고 익숙치 않은 건데 그럴 때마다 전문가를 찾아가서 코칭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저는 아이와 이런 책 같은 거 보시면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보면서 엄마도 이야기하고 아이도 이야기하면 서로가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잘하지 못하는 거를 굳이 억지로 하시려고 하기보다는 여기에서 나와 있는 대로, 첫 번째는 내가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나와 있는 어떤 정서들이 있거든요. 아, 이건 행복이야. 해님처럼 화사하게 빛나고 별님처럼 어, 찬란하게 반짝였어. 아, 이런 것은 행복이구나를 아이로 하여금 알려주는 거예요. 엄마도 사실 이런 <laughs> 표현이 익숙치 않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래서 오늘 해님처럼 빛나고 달님처럼 반짝이는 느낌을 가졌어, 지우야. 넌 오늘 언제 그런 느낌이었어? 젤리 먹을 때, 유튜브 볼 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건 그 아이가 갖고 있는 행복이니까. 그러면 또 아, 이렇게 또 넘겨가면서 이건 어떤 기분일까? 이거는 슬픔이야. 어, 그렇죠. 우리가 살아오면 슬픔 느낄 수 있어요. 그 느낌을 언제 어떻게 느끼는지 아이들에게 그 느낌을 알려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모델링이 될 수 있고, 아이들에게 그런 정서적인 표현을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도 저는 애착을 형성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책이 너무 예쁘네요, 일단.
네.
<laughs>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듣다 보니까 어제 저녁 에피소드가 생각이 나요.
음.
저는 사실 지안이에게, 저희 아이에게 어, 지안이가 이렇게 엄마가 맛있게 해준 요리를 즐겁게 먹어주니까 엄마가 너무 기뻐, 행복해.
음. 음, 음,
지안이가 잘 안 먹어주면 엄마는 슬퍼. 이런 표현은 잘 해주는 편이긴 한데 어제도 이제 자기 전에 유땡땡을 이제 열심히 보다가 이제 우리 자야 할 시간이니까 이걸 끄자라고 했더니 아이가 이제 울고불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지안이가 이렇게 자야 될 시간에 엄마한테 떼를 쓰고 울고불고 하면 엄마는 화가 나 라고 표현은 하지만 내가 너무 표현을 부정적인 표현을 많이 하는 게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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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계속 이런 상황이 될 때마다 부정적인 표현까지도 해주는 게 맞을까? 하는 고민이 들거든요.
음. 부정적인 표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부정적인 정서를 어떻게 나타내는지 아이가 알게 돼요. 우리가 기쁜 거는 <laughs> 너무 잘 아는데 슬프고 화나는 거는 이제 표현을 잘 못하게 되면 엄마 나 누가 오늘 이렇게 밀쳤어. 그래서 나 오늘 엄청 화가 났다. 아까 저기 그림처럼 이렇게 불처럼 화가 났어. 음. 이렇게 표현하면 그 아이는 진짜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엄마 저 친구가 이렇게 밀쳤어. 그래서 내가 걔를 얼굴로 팍 쳤어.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그걸 언어로 표현할 때는 우리가 의사소통하고 감정을 공유할 수 있지만 행동으로 나가는 것을 그 아이가 사실은 그게 안 된다라는 걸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요. 아, 내 감정이 이렇다는 걸 인식해야 되고 다른 사람한테 언어로 전달해야 된다라는 걸 아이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의사소통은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하나 <laughs> 주의할 점 하나는 너 때문에 엄마는 화났어. 그러니까 얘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하시는 거는 좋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어떠한 행동이 문제가 되는 거고 그 행동이 없으면 사실은 아이는 그러니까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근데 잘못 이야기하게 되면 너 때문이야 라고 얘기하게 되면은 아이 자체의 존재 부정하는 느낌이 들어서 그거는 좋지 않으시니까 그것만 주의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저는 긍정이든 부정이든 그 유하게 언어적으로 잘 표현하는 법들을 서로가 나누시면은 공감하고 서로 좋은 애착을 맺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정말 궁금했던 <laughs> 내용이었는데 속 시원하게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긴 시간 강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저는 궁금했던 내용들을 명확하게 알게 되고 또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면 좋을지 많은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함께 하시는 어머님들께서도 그러셨을 거라고 제가 확신이 듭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우리 아이들을 키워주시는 엄마의 역할이나 환경의 중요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영, 삼 세 아이들은 인생에 있어서 새로 경험하는 것들이 정말 많게 돼요. 그렇다 보니까 잘 모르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시기 어머니들은 아이들에게 시범을 보여줘가면서 해주시고 아이가 천천히 따라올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들이 먼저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할 때 아이가 막 조작하면 또 좋을 수도 있지만 또 이게 시범이 없이 먼저 혼자 막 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게 잘하고 있는 건가? 때때로는 쉬운 것도 있지만 어려운 것은 좌절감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먼저 아이에게 시범 보여주시고 천천히 그 수준에서 아이가 따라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것 하나와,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기는 발달이 굉장히 막 빠르게 성장을 하는데 이제 소근육이라든지 조절 능력이 미숙해서 이거를 잘 하지 못하고 난 안 돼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 잘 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격려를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게 여기에서 실패하게 되면 나 못해, 엄마가 해, 난 안 할 거야. 이제 이러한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잘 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는 거, 그리고 그런 것들을 다 극복하고 잘 해내는 아이에게 있다면 어, 잘했다고. 잘하는 게 당연한 건 아니거든요. 그것을 잘 해낸 너가 대견하고 잘했다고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스스로 유능감을 가질 수 있도록 키워주시는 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애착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므로 공감하는 것, 아이와 소통할 수 있는 것들을 잘 하신다면 좋은 어머니와 좋은 자녀 관계 유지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저부터 즐겁고 여유로움을 마음을 가지고 오늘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봐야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신 오은정 강사님께 감사드리고 긴 시간 시청해주신 우리 어머님들께도 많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